상인동 월촌화성타운 오십일 평형 리모델링 한샘 리하우스 대구 범어점이 완성했습니다. 현관은 무드베이지 수납과 프리미엄 스윙 원도어로 모던하게 완성했습니다. LA미가루버 벽지가 세련된 첫 인상을 더했습니다. 거실은 폴딩 도어로 개방감을 살리고 아트 월과 실링팬으로 세련된 무드를 완성했습니다. 내추럴 오크 마루와 미가루버 벽지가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주방은 기역자형과 의자, 수납장이 마주보는 구조. 중앙에 식탁을 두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상부장은 과감히 없애 개방감을 높이고 보조 주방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과 화장대는 무드베이지로 통일해 실용적이면서도 따뜻한 무드를 유지했습니다. 특히 입구방은 프리미엄 시그니처 라인 인피니 베이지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욕실은 각기 다른 구조로 연출했습니다. 안방은 샤워부스로, 욕실은 욕조형으로 시공해 서로 다른 매력을 살리면서도 깔끔한 디테일로 완성했습니다. 견적부터 시공까지 믿을 수 있는 선택. 상인동 월촌화성타운 리모델링 한샘 리하우스 대구 범어점이 함께했습니다.